안녕하세요, 예지입니다. 저는 지금 함양 대봉산 휴양빌리에 와 있는데요. 함양 대봉산 휴양밸리는 친환경 숙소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있는 피톤치드가 가득한 그런 힐링 공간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과 저와 함께 휴양 한번 즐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모노레일을 타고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살짝 무섭기도 하고 근데 너무 풍경이 예뻐가지고 보는 내내 진짜 마음이 힐링되는 듯한 느낌이네요. 그럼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네, 탑승하시면 됩니다. 머리 조심하세요.
도착을 했습니다. 우! 아, 우와,
벨트 착용해주세요.
한번 보시죠. 네, 저는 지금 모노레일을 타고 이제 전망대로 올라와 봤는데요. 제 밑에 보이는 게 바로 소원바위라고 하는데요. 저도 소원을 빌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다 각자의 소원을 이렇게 적어 놓으셨네요. 저도 하나 적고 싶은데 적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대봉산 소원바위입니다. 우와, 바위가 진짜 큰데요. 여러분도 다들 한번 영상 보시면서 소원을 빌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저도 소원을 잠깐 빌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대봉산에서 바라본 환상의 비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와! 구름이 너무 예쁘다. 여기 망원경도 있네요. 어, 벌. 네, 저희 그러면은 정상에서 짧게 시민들과 함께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오시게 되셨나요?
아, 우리 언니 오빠들이 대구 상주에서 갑자기 오셔가지고 어, 이제 함양에 저도 살면서도 여기 한 번도 못 와봤는데, 예, 예.
아, 어, 아,
이제 오늘 한번 같이 오게 됐거든요. 그래 올라오 보니까 진작 못 와본 게 좀 그렇고 너무 좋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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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너무 좋죠. 네, 다음에 한 번 더 그러면 <laughs> 다음에도 한 번 그럼 방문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너무 수고를 많이 하셨다, 관계자분들이. 예, 예. 예, 그래. 안 그래도 우리 친지들도 더 막 오시라고 하고 싶고, 어, 초대를 하고 싶고 그래요.
네. 어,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따라다라따 따라 따라다라라라 따라라라라. 여러분, 함양으로 오세요. 네, 여기는 다양한 이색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 대봉힐링관입니다. 대봉힐링관에서는 건강체험 관련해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아로마 테라피를 한번 받아볼 예정인데요. 저와 함께 그럼 아로마 테라피 받아보러 가실까요? 이제 선생님께서 준비를 해주시고 계신데요. 첫 번째로 아로마 차를 한번 시음을 해보고, 두 번째로 증기로 한번 느껴보고, 세 번째로 이제 핸드 테라피를 한다고 하네요. 어, 생각보다 굉장히 체계적으로 이제 아로마 테라피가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서 좀 신기하기도 하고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지금 이 공간에 굉장히 은은하게 아로마 향 같은 그런 향기가 나는데 여기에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와, 네.
아, 이렇게 저희가 꽃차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어, 저희는 이제 메리골드 차거든요. 예, 메리골드가 우리 눈에 좋은 루테인이랑 이제 지아잔틴 그 성분을 이제 구성하는 그거를 이제 그런 이제 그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
메리골드. 음. 네네.
그래서 이거를 마시면 이제 눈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감사합니다. 한번 제가 마셔보겠습니다. 음. 오.
이렇게 하고 따뜻한 물이 이렇게 나오죠. 예, 그리고 이게 페퍼민트예요. 네, 페퍼민트가 증기 같은 경우에 호흡기 기관지에 바로 이렇게 예, 효과적이기 때문에 페퍼민트를 한 방울, 한 두 방울 정도 이렇게 뚫어주면은 기침, 기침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기관지염이 있으신 분한테는 되게 효과적이라고 해요.
음.
그리고 이거는 라벤더거든요.
라벤더.
라벤더는 그 우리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 네, 그럴 때 이제 라벤더를 향을 맡으면은 스트레스가 좀 풀리고, 그리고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특히나 이제 베갯잎에 라벤더 오일을 한두 방울씩 이렇게 떨어뜨리면은 그 불면증에 조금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어. 아, 냄새가 너무 좋아요.
머리 그쵸. <laughs> 머리에 씌워야 돼, 이거는.
아, 머리에 써야 돼요?
네, 쓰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이거를 둘러서 이렇게 둘러 쓰는데 눈은 감으시고 물과 눈과의 거리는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떨어지시고, 그리고 이거를 심호흡을 크게 하지 마시고 평소의 호흡처럼 그냥 편안한 상태로 그냥 느끼시면 되세요.
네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아, 이렇게 둘러서? 아, 눈을 감고. 네. 음. 음.
코가 뚫리고 좀 괜찮아졌다 싶을 때 이제 이거를 이제 멈춰주시면 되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신기하다. 이게 처음에 어, 페퍼민트를 두 방울 정도 떨었을 때부터 냄새가 확 났거든요. 근데 이렇게 안에 있으니까 진짜 코가 뻥 뚫리는 느낌이 들면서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오늘 불면증 없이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이거 잠시만요. 손에다가 제가 떨어뜨려 드릴게요. 이거를, 이게 rosehip 오일이거든요.
로즈힙.
네, 로즈힙인데 로즈힙은 이제 비타민씨가 레몬의 스무 배 정도 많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렇죠.
얼굴에 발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얼굴에 발라야 돼요. <laughs> 이런 오일이 팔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이제 손에 이제 이렇게 문대 주시는 거죠.
아, 네. 아, 이렇게.
마사지. 네네. 그래서 이것도 골 근골격계 이제 통증 같은 경우도 이제 이완이 가능, 그 이제 조금 이제 완화 효과도 있고, 그리고 피부도 피부 톤이라든지 이제 결도 좋아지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어. 네, 오늘 이렇게 총 세 가지 아로마 테라피를 한번 선생님과 해봤는데요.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 아로마 테라피 선생님과 함께 여기 대봉 힐링관에서 이제 저희가 아로마 테라피를 해봤는데, 어, 저는 너무 힐링을 받고 가네요. 오늘 덕분에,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영광이었고요. 여러분도 이거 한번 꼭 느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곳은 바로 생태숲 산책로인데요. 저랑 같이 함께 걸으시면서 피톤치드도 느끼시고 함께 힐링 한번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와. 네, 지금 걷다 보면은 옆에 나무가 정말 많은데요. 아, 나무 높이도 엄청 높고 바라보기만 해도 마음이 뻥 뚫리는 듯한 시원한 느낌이네요. 네, 이곳은 대봉 캠핑랜드입니다. 깨끗한 자연환경으로 친환경적인 숙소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 어, 다양한 놀이터와 편의시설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친환경 숙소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존재하는 함양 휴양밸리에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영상 보내보았는데요. 어, 모노레일도 타고 소원바에서 소원도 빌고 정말 좋은 시간을 가졌답니다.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함양에 방문해 주셔서 휴양밸리에서 온 가족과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들 준비되어 있으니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지였습니다. 안녕!